안녕하세요, 빌라박사입니다. 오늘은 쌍문역이 가까운 3룸 매물 준비했고요. 보시는 것처럼 주차 공간도 편리하고 내부 구조도 잘 나온 곳입니다. 오늘의 집 위치는 4호선 쌍문역에서 좀 가깝게 위치해서 한 300m, 도보로는 5분 정도 거리에 걸어 다닐 수 있고요. 집에서 내려와서 한 1, 2분 거리에는 다양한 노선으로 다닐 수 있는 버스 정류장도 마련돼 있어요. 집 근처에 다양한 생활권 잘 마련돼 있고요. 아이들 학교가 다닐 곳이 정말 많고 다양한 학군이 밀집되어 있는 곳이어서 아이들 있는 가정에 추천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의 집은 4억 중반대 후반대 매물로요. 가격 대비 내부 평수 상당히 괜찮은 곳이니까요. 언제든지 궁금하신 점 상담번호 연락 부탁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자, 입구 들어가면서 설명 이어갈게요. 보시면은 들어왔을 때 신발장, 중문 이런 기본적인 것들이 잘 갖춰져 있고요. 가격대가 아무래도 막 저렴한 집은 아니다 보니까 확실히 시원시원하고 좀 고급스러운 느낌도 많이 나는 것 같아요. 거실창 정면으로는 전혀 막힌 느낌도 없는데 물론 건물이 있기는 하지만 길 하나를 끼고 있어서 채광이나 이런 데 전혀 지장은 없고요. 보시면은 거실 주방이 연결돼 있고 개방감이 확실히 좋은 구조예요. 인테리어도 상당히 고급스럽고 깔끔한 모던한 느낌인데요. 우선 내 식구 거주하기에는 아주 충분하게 여유 있는 집인 게 4인용 소파는 기본으로 들어갈 수 있고, 사실 이 정도 거실 크기 느끼려면은 아파트 한 30평대 이상 가셔야지 나올 수 있는 거실 크기라고 보시면 돼요. 빌라에서 이 정도로 넓게 나온 빌라, 특히 서울권에서는 사실 요즘 정말 보기 힘든데 금액이나 가성비 이런 거 전체적으로 괜찮게 잘 나온 것 같고요. 고급스럽게 강마루 바닥재 소재로 돼 있고요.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이랑 벽면은 실크 도배로 마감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확실히 요즘 빌라들 중에서는 상당히 넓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만족도가 괜찮은 것 같아요. 이제 거실과 연결된 주방 쪽으로 한번 이어서 볼 건데요. 사실 이 주방이 작은 주방이 아니에요. 거실 공간이 좀 넓다 보니까 주방이 거실 대비해서는 좀 아담하게 보이실 수는 있어요. 근데 보시면은 냉장고 자리 나란히 2대 들어갈 수 있고요. 디귿자형으로 식탁 미리 설치되어 있고 싱크대 상부장, 하부장 충분히 수납 공간이 나오는 곳이어서 사실 거실을 안 보고 주방만 봤다고 하면은 이 집 주방도 되게 넓고 구조 괜찮게 잘 나왔다 이런 느낌을 받으실 수 있어요. 요즘 냉장고 자리가 2대 이렇게 나란히 나오는 집 특히 서울권에서는 정말 보기 힘들고요. 전체적으로 싱크대 색감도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잡아줘서 집 느낌 자체가 좀 밝은 느낌을 유지해 주는 것 같아요. 가스레인지 대신에 인덕션을 기본으로 사용하고 있고요. 이제 거실 주방 쪽 전체적으로 한번 봤으니까 욕실도 한번 살펴볼게요.
메인 욕실에 욕실창이 있는 집은 정말 좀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욕실 크기도 괜찮은 편이고요. 디자인도 좀 때안 타는 색감으로 잘 마무리해줘서 사용할 때, 좀 실사용할 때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제 개개인이 사용하는 방들 쪽을 한번 볼 건데요. 지금 보시는 방이 가장 작은 방이고요. 사실 지금 이 가장 작은 방도 웬만한 집 중간방 이상 사이즈가 나와요. 이 방 옆으로 다용도실이 있는데 폭이랑 길이가 상당히 괜찮아요. 세탁기 건조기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정도 크기입니다. 이 정도 사이즈면은 세탁기 건조기 사이즈 고민 없이 그냥 원하시는 제품 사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다음 보실 곳은 안방하고 중간방인데 여기는 나머지 이 방 두 개가 상당히 커요. 다른 곳에서는 볼 수 없을 정도 크기고요. 우선 안방은 11자 정도 나오는 사이즈 괜찮은 방이에요. 안방 크기도 전혀 부족함이 없고 안방에 부부욕실은 근데 좀 아담하게 빠져 있으니까 그 점은 참고해 주셔야 돼요. 방 크기 무난하고요. 욕실도 디자인 깔끔하고 그냥 샤워 간단하게 가능한 정도 사이즈라 보시면 됩니다. 제가 이 집이 좀 포인트인 게 이 방 하나가 정말 커요. 자, 여기까지 소개드린 집은 쌍문동에 위치한 집이에요. 도봉구 내에서도 사실 큰 평수에 속하는 집이고 금액대도 5억이 안 되고 4억 중반 후반, 특가 매물은 중반까지도 있으니까 그 점 참고해가지고 제가 안내드리면 될 것 같고요. 우선 이거보다 당연히 넓은 집도 있어요. 근데 막 6억 7억 하는 집들은 사실 빌라라고 하기에는 가성비가 너무 떨어지기 때문에 신축 중에서도 괜찮은 매물만 추려서 안내를 드리고 있고요. 오늘의 집은 입주금 같은 경우에는 생애 최초 70%까지 기준으로 잡고 계산하면 되지만 개개인 따라서 좀 차별이 있으니까 언제든지 상담 요청해 주시면 자세하게 설명드리고요. 생활권이 좋으니까 젊은 분들이나 뭐 남녀노소 구분 없이 모두 전반적으로 좋아할 만한 매물이라고 생각하고 접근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셨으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